오늘은 저의 휴식 일상을 좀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. MBTI가 극 I로 바뀐 저에게 너무너무 필요한 시간입니다. 커피와 초콜릿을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오감랩의 에어 리프레셔입니다. 패키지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자극적인 향을 별로 안 좋아하는 저에게 너무나도 잘 맞는 향이에요. 오감랩은 에센셜 아로마 테라피 전문 브랜드로 입소문이 난 만큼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. 향 전문가분들이 깐깐하게 고른 다양한 제품들로 일상에서 아로마 테라피를 느낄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. 오감랩 시그니처 향 4가지 중에서 저는 슬리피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. 전문 심리상담사 아로마 therapist가 직접 에센셜 오일을 블렌딩해서 만들었다고 해요. 인공향이 아니라 100% 에센셜 오일이라서 향 자체가 굉장히 풍부하게 느껴졌어요. 슬리피 향은 포근함이 느껴지는 꽃향이에요. 화려한 꽃향이 아니라 수수한 작은 꽃들로 가득한 침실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향이에요. 100% 에센셜 오일만으로 완성된 향이라서 인공향이 들어간 방향제들과 다르게 코가 편안하고 환경 호르몬이나 유해물질에 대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
네, 제가 화장실에 왔는데요. 네, 여기 있는 아로마 테라피 솝으로 힐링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제품마다 하나하나 아로마 테라피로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담겨 있어서 선물하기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짠! 그리고 이렇게 패키지랑 포장이 선물하기에 정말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짜잔!
올인원 아로마 테라피 솝이라서 정말 이 비누 하나로 전신을 다 씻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근데 이 핑크빛 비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그냥 이렇게 트레이에 올려만 놔도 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아로마. 그리고 이 핑크빛도 인공 색소가 아니라 천연 한방 약재의 색상이라고 합니다. 제 화장실을 리모델링을 할 수 있다면 이런 색으로 하고 싶어요. 좀 보기만 해도 릴렉스 되는 느낌. 한방 약재의 색상이래요. 최근에 좀 여행을 다녀오면서 여독이 진짜 안 풀려서 힘들었는데 지금 저한테 너무너무 필요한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저처럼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힘들어하는 친구에게 선물을 <laughs> 해주고 싶은 그런 제품입니다. 짠! 이 트레이. <laughs> 너무 귀엽죠? 짠! 너무 귀엽다. <laughs> 사이즈 딱이야. 저는 그러면 이 아로마 테라피 솝으로 좀 힐링을 하면서 향기를 좀 맡으면서 좀 씻어볼까 합니다. 정말 노곤노곤하네요. 거품이 정말 엄청 잘 나요. 향이 너무 좋아. 거품 너무 잘 나요. 와, 너무 부드럽고 향기가 너무 좋아. 정말 너무 좋네요. 와, 이게 비누에서 이만큼 거품이 날 수 있나요? 이건 좀 대박이다.
머리를 다 말렸습니다. <laughs> 이 아로마 테라피 솝 하나로 다 씻다 보니까 이렇게 세안이랑 바디까지 다 이 진짜 비누 아로마 테라피 솝 하나로 다 씻었어요. 이렇게 머리를 헹굴 때 이 솝 하나로 다 헹구니까 헹굴 때는 약간 정말 이게 린스의 기능을 한다고? 라고 생각하고 씻었는데 씻을 때 약간 뻑뻑한 느낌이 있었어요. 아, 약간 올인원이라고 해서 뻣뻣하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렇게 머리를 지금 제가 다 말리면서 나고 보니까 보송보송한 느낌입니다. 근데 진짜 향기가 너무 좋아서 정말 꿀잠 잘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전 잘게요, 여러분. 잘 자요. 여러분도 아로마 테라피 솝으로 힐링하세요.